샤오미 미지아 에스 백일 전기 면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십팔 개의 블레이드로 업그레이드되어 면도 효율이 아주 뛰어난데요. 특히 doubling mesh 덕분에 한 번에 많은 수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독립적으로 floating하는 블레이드 프레임이 있어 다양한 얼굴 모양에 적응하며 육 차원 근접 면도를 제공합니다. 방수 등급이 아이피엑스 칠로 물 세척도 가능하고 Type-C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완전 충전 시 육십 일간 사용할 수 있으니 여행할 때도 걱정 없겠죠? 이런 고성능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은 컴팩트하고 인체공학적이라서 그립감도 우수합니다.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필립스 에스 일일삼 전기 면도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스웨덴 강철로 제작된 PowerCut blade를 사용해 면도 질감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세 개의 floating head가 얼굴의 곡선에 맞춰 조정되기 때문에 얼굴을 따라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깔끔한 면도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 덕분에 물로 쉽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인 면도 경험을 제공합니다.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한 시간 충전하면 이 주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전기 면도기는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합니다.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남성용 전기 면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습식과 건식 면도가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블레이드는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floating head 덕분에 얼굴 윤곽에 잘 맞춰져 편안한 면도를 제공합니다. 또한 다양한 트리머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스타일로 수염을 다듬을 수 있습니다. 충전 상태를 디지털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고 소음도 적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이 잘 어우러진 제품으로 깔끔한 면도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